제가 정말 써보고 싶었던 저니맨 시즌 장피에르 파팽 금카 스탯이 뭐 이거는 안 좋으면은 판교본사에 시동 걸고 그냥 뛰쳐나가야 될 정도로 굉장히 우수한 스탯을 보여주고 있다. 팽부장 뛰어. 설마 여기서 설마 그렇지! 이게 중거리 스탯 백오십 주황맛의 장피에르 파팽 될 줄 알았어. 믿고 있었습니다, 팽부장. 와, 이거지. 스탯 백오십의 중거리야 여러분들. 장피에르 파팽. 셋둘 하나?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미라망 이창군의 계정에 접속을 했고요. 자, 오늘 맞춰온 스쿼드, 이 친구가 원래 항상 이제 비주류의 초신성이었거든요. 뭐만 하면은 이제 팔금카 맞추고 비주류 스쿼드 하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감다디로 바이에른 뮌헨을 맞춰왔어요. 진짜 뭐라 하는 건 아니고 신기하다, 이 친구가 뮌헨을 맞춘 게. 근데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억지 뮌헨인데요. 왜 뮌헨을 맞췄냐? 오늘의 주인공은 따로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프랑스의 파팽 현주 저니맨 시즌 대장 시즌 금카 뮌헨을 썼을 때 중거리 슛 플러스 삼이 올라가면서 슈파워 주황맛 백오십을 찍어주기 위해서 뮌헨을 맞췄다고 합니다. 스쿼드는 일단 바이에른 뮌헨 능력치 플러스 사에 짜이페 슈파워 플러스 삼십 적용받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 선수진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뮌헨 독일김치 개사기 적폐 케미 맞아요. 단 한 가지의 절대적인 균형의 수호자 마누엘 노이어. 노이어를 쓰려면 최소 이십이 챔스 급여 십구 이상, 그리고 방탄 시즌 급여 이십일 이상 써줘야 사람 취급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노이어 잘 막는다고 하시는 분들은 뮌헨으로 공식 경기를 오십 판 이상 안 해보신 분들이에요. 노이어 문제가 뭐냐면 근거리는 고사하고 중거리 막을 때요, 그 약간 정상성님 마냥 테이저건을 한번 맞은 다음에 뛰는 동작이 있거든요. 그 특유의 동작. 양쪽 풀백 브레메 주공 금카가 달려있고요. 오른쪽에는 방탄 시즌 요주아 키미 선수 금카. 뭐 뮌헨은 뭐 이제 필드 플레이어부터는 골키퍼 빼고는 부족한 부분이 일도 없죠. 뭐 양쪽 풀백부터 해가지고 너무 좋죠, 두 선수 모두. 그리고 센터백 요거 이제 제가 독일 할 때 썼었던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씨씨 위르겐 콜러 금카랑, 그리고 이십삼 챔스 다요 우파메카노 선수 칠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뭐 에이아이며 피지컬이며 스피드며 부족한 부분 일도 없는 굉장히 좋은 센터백 듀오죠. 그리고 볼란치 한자리는 레온 고레츠카 선수 업시즌 금카, 그리고 짝으로는 캡시즌 미하일 발락. 둘 다 뭐 이것도 단점이 없습니다. 뮌헨이 사기적인 부분이라면은 수비도 좋지만 중원의 힘이 굉장히 육중하고 빠따력도 강하다. 공수양면으로 굉장히 좋다. 그리고 양쪽 윙어 양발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프랑크 리베리 소세지 에프에이 금카 가성비가 좋은 시즌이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필립 람 선수, 둘 다 체감, 양발, 스피드, 퍼터 둘 다 너무 좋고, 특히나 람은 크로스가 핵탄두 미사일이 날아가는 크로스 스탯 보유하고 있고, 공미의 케인 중에서는 그래도 제일 좋다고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이십사 또띠 해리 케인 선수. 요거 이제 단점 딱 하나예요. 은카 썼을 때 예리한 가마 자기가 없다. 똥카를 썼을 때 단점은 개인기가 기본적으로 삼성이기 때문에 은카를 달아주지 않는 이상 힐투볼럴이 안 나간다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만, 몸무게가 좀 낮아가지고요, 다른 여타 케인이랑 비교했을 때 유일하게 체감이 좀 쓸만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인공 저니맨 시즌 장피에르 파팽 선수. 보시면은 스탯이 진짜 제가 독일 스쿼드 할 때 에이스로 손꼽았던 디씨 게르트밀러 금카를 보는 것 같아요. 스피드부터 해서 양발이 아니란 점만 빼면은 골결 노란맛에 슈파워는 심지어 뮌헨 케미 해가지고 주황맛, 중거리 스탯은 심지어 게르트밀러보다 훨씬 뛰어나죠. 파워에도 달려져 있고 아웃 프론트 슈팅에 금카다 보니까 예리한 감아차기까지 달아주고 있고 점프 백사십에 헤더 백사십일, 파워헤더까지 달아주고 있어서 진짜 짝발 게르트 밀러 느낌이 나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해가지고 사실상 뮌헨 리뷰라기보다는 장피에르 파팽 저니맨 시즌 금카 리뷰를 하기 위해서 들어온 우리 주인분의 이십오 조 바이에른 뮌헨 구금카 스쿼드, 지금 바로 출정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스우스킨! 좋습니다. 우리 주인분의 이십오 조 구금카 바이에른 뮌헨 스쿼드. 사실상 근데 이거는 억지 바이에른 뮌헨 억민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오늘은 선수 리뷰가 될 것만 같은 그런 영상이 찍힐 것 같아요. 오늘의 주인공 바로 제가 정말 써보고 싶었던 저니맨 시즌 장피에르 파팽 금카. 스탯이 뭐 이거는 안 좋으면은 판교본사에 시동 걸고 그냥 뛰쳐나가야 될 정도로 굉장히 우수한 스탯을 보여주고 있다. 가장 기대가 되는 스탯은 슈퍼 백오십 주황맛 그물망 한번 찢어봐야겠죠. 바이에른 뮌헨 스쿼드 출정식 슛! 와, 빠따 뒤지긴 한다. 장피에르 파팽. 야, 빠따 뒤지긴 한다. 한대? <laughs> 이게 노이어야. <laughs> 파팽! 무조건 좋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진짜 좋다. 뚝배기 개 좋다. 그냥 게르트 밀러 같아 진짜로. 아, 미카엘 발락! 그래서 발락은 어디에 레전드인 것인가? 정확히 말하면은 발락은 뮌헨이랑 레버쿠젠 레전드가 맞죠. 하지만 마음은 첼시다. 장피에르 파팽! 와, 헤더 진짜 좋다. 프랑크 소세지. <laughs> 우파메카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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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샤샤. 오케이. 프랑크 리베리. 이건 좀 맛있었다. 파팽! 와, 야 근데 헤더가 지려. 장피에르 파팽! 진짜 이거 하늘 날았다. 브레메. 와, 야, 헤더 지린다 진짜로. 하늘을 날아버렸어. 마이클 조던이었어요 진짜로. 장피에르 파팽.
팽부장 뛰어. 설마 여기서! 설마! 그렇지! 이게 중거리 스탯 백오십 주황맛의 장피에르 파팽 될 줄 알았어. 믿고 있었습니다, 팽부장. 어, 잠깐 이거 연결된다고? 와, 이게 뮌헨이구나. 어떻게 해서든 연결을 시키는구나, 뮌헨은. 아, 근데 바민 이 새끼들은 진짜로 필드 플레이어가 그냥 좀 많이 좋다. 수비할 때 보법이 달라요, 얘네들은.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노이어님? <laughs> 어, 진짜 이건 진짜 아니지 않나요? 바민 골키퍼 영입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진짜 마지막 바이에른 뮌헨의 균형의 수호자거든요, 노이어가. 뮌헨의 양심 한 조각이거든. 예? 아니 근데 딱 보면은 의, 의좋은 형제 페투와 매트였는데요. 아니 패스. Let's go 의좋은 형제! 의좋은 형제야 이게. 서로 하나씩 넘겨주는 거. 랠리가 되잖아 여러분들. 창 플레이 랠리가 되잖아 여러분들. 나 이건 못 참겠는데요. Let's go! 장피에르 파팽! 움직임 보셨죠? 호다닥 달려와가지고 꽝 하고 넣는 거. 거의 완전히 그냥 신팽형. 호다닥! 어디까지 주는 거야? <laughs> 아, 테어슈테겐이랑 의좋은 형제 찍으려고 노이어랑. 아하, 독일 커넥션. 아, 이건 그냥 밀어버리지. 뿌띠? 뿌띠 뿌띠 귀여워버리네. 이거 뭐 어떻게 막을 건데? 뭐 약발 사라고 기대했니? 파팽! 안되지 이거는. 처음에는 단순히 이유를 뭐 공식 경기라든가 아니면은 시청자 중에서 아, 뭐 일단 세리케인! Let's go! 아니 유독 많이 달리는 영상이 있어요. 우! 필립 람! 다 깜. 노이어 잘 막는다고 하는 건 진짜 그냥 첩자임. Alright! 카네이! 무관 디엔에이 레전드! 세리케인! 옛날 영상부터 이렇게 하나씩 봤어요. 추추한 비율을. 와 진짜 하나같이 하나같이 못 막네. 메시한테 헤더 먹힌 거야? 와 이거 맨유 대 바르샤 챔스 결승전이야? 메딩? 챔결이야? 응기 파팽! 어 응기! 팽부장 어떻게 된 거야? 움직임 좋았잖아 한 잔에. 와 졸라 빠르다. 우! 장피에르 파팽! 이게 아다리가 터져도 대놓고 터지는 아다리가 있는 반면 기분 나쁘게 딱 한 틱으로 터지는 아다리가 있거든요. 근데 이 녀석들은 기분 나쁘게 한 틱으로 꼭 아다리가 터져요. 그리고 이렇게 골로 증명을 하죠. 하라이 카네이! 고레츠카 억울한 척까지?
봐봐, 이게 좀 역겨워요 뮌헨은. 그러니까 아다리가 터져도 대놓고 아다리 터질 거야 이게 아니라 안 터질게 한 다음에 휙 하고 아다리 터진다. 옵산가? 아니네. 다음. <laughs> 그냥 몸통 박치기 하려 그랬는데 막혔겠다. 프랭크 리베리! 어? <laughs> 어, 무관력 뿜뿜했네 방금. 아니 추포를 저걸로 인해서 안 좋은 게 나와야 된단 말이야. 역동작이라던가. 근데 그게 이제 <laughs> 없음. 이, 이 팀은 바미는. <laughs> 장피엘 파팽. 어, 근데 헤더 진짜 좋다. 이거 봐. 이렇게 볼이 튀는데 내 볼이야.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거든. 그리고 이게 연결이 된다? 또? 신기해. 그리고 골이야. <laughs> 세리케인! 한번 갈까 이거? 해리케인 세리머니 한번 했습니다. 금요일에서 토요일로 넘어가는 입중계 때 봅시다. 그때까지 저 휴방이에요. 와, 이거지. 스탯 백오십의 중거리야 여러분들. 장피에르 파팽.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주인분의 사실상 파팽 현준 원맨팀 리뷰가 끝났습니다. 네, 사실 뭐 원맨팀이라고 말이 그렇다는 거지 뭐 팀은 당연히 좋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그냥 단점 딱 하나, 균형의 수호자 마누엘 노이어, 이거 딱 한 자리 빼고는 완벽에 가까운 스쿼드죠 진짜로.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로 한 삼 년 전에 마마르다슈빌리가 바이에른 뮌헨을 갔으면은 진짜로 공식 경기 픽률 구십오 퍼센트는 뮌헨이었을 거라고 봐요 진짜로. 참 다행이에요. 어찌됐든 간에 스쿼드 너무 좋고 간단하게 선수 리뷰 드리겠습니다. 골키퍼 노이어. 여러분들 노이어는 제가 노이어를 다 써본 바로는 이십이 챔스 급여 십구 이상 노이어부터 조금 괜찮고요. 방탄 시즌 노이어를 쓰면은 쿠르투아 라이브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상은 잘 막아주는 거 맞고요. 급여 대비 정말 아쉬워요 진짜로. 그냥 특성만 많아요. 이쪽 풀백 단점 없습니다. 완벽에 가까운 육각형 풀백이죠. 그리고 콜러 우파메카노 단점 없습니다. 콜러는 특히나 제가 독일 스쿼드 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이조 오천억이에요 현재 가격. 이조 오천억 생각해도 가성비가 좋아요. 왜냐면은 지푼 찍어지면 스피드도 백삼십에 육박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수비 스탯이 이 점 오조에서 나올 수 있는 수비 스탯이 아니에요. 써보시면 압니다만 에이아이가 상당히 훌륭합니다. 우파메카노도 요거 가끔 가다가 퇴장 행동 한 번씩 하는 거 빼고는 너무 좋네요. 고레츠카 발락 뭐 이렇게 두 명을 쓰든 뭐 키미를 볼란치로 올려와서 쓰든 뭐 에펜베르크를 쓰든 중앙 자원 부자죠. 취향에 맞게 쓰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요거 캡 시즌 발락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수비형 미드필더로 썼을 때 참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수비 스탯이 뛰어나고 건장 체형이라 몸싸움도 세서. 윙어 리베리는 뭐 금액 생각하면 괜찮은 가성비 보여주는 것 같고, 필립 람은 골결이 낮다는 점 빼고는 단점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cutback 사기로 쓴다면은 영 티어급 자원입니다. 무슨 시즌을 쓰든 간에 양발에 퍼터, 체감, 크로스 좋고 스태미너 좋기 때문에. 다만 이제 박스 타격했을 시에 골 결정력은 아쉬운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주리케인 단점, 예리한 감아차기가 안 달려있다. 그것 빼고는 여타 해리케인이랑 비교했을 때는 체감이 훨씬 뛰어나기 때문에, 뭐 훨씬까지는 아니더라도 뛰어나기 때문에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미로 뒀을 때 진짜 단점을 찾기 어려운 자원이죠. 물론 요게 안 맞으시는 분들, 뭐 공미에 체감 좋은 유형의 선수를 선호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좀 안 맞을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뭐 적당한 체감에 버텨주는 거, 헤더, 연계 이런 거 좋아하시고 중거리까지 원하신다면은 저는 요거는 이제 단점이 없다고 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인공 장피에르 파팽 저니맨 금카. 이거 얼마에 풀릴지 모르겠어요. 십오 조 안팎으로 풀릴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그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고 요거를 리뷰를 할게요. 솔직히 냉정하게 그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단점이 없어요. 만약에 이십 조를 간다고 하면은 좀 아리송한데 짝발이어가지고 냉정하게 짝발 사 빼고는 단점이 영입니다. 영. 스피드, 퍼터, 몸싸움, 그리고 중거리, 박스안 결정력, 그리고 무엇보다 헤더가 신장 백칠십육 대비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거는 진짜로 제가 게르트 밀러도 가성비가 상당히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게르트 밀러랑 비교했을 때 양발에서 짝발이 되고 중거리 스탯이 올라간 그런 느낌? 그리고 그거 말고 체감, 퍼터, 스피드, 헤더 이런 거는 게르트 밀러 디씨 금카랑 상당히 유사합니다. 체감은 그렇게 막 엄청 좋다고 할 정도는 아닌데 건장 체형이 게르트 밀러보다는 괜찮은 부분이 있지만 짝발이기 때문에 정면 드리블 했을 때는 또 아쉬운 게 있을 수 있고 해가지고, 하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야말로 진짜 성능 좋은 약발 사다 까지 해가지고 너무나도 재밌었던 오늘의 장피에르 파팽 리뷰 with 바이에른 뮌헨 이십오 조 구금카 스쿼드. 다음에 또 이 친구가 또 비주류 스쿼드 들고 오겠죠. 제가 봤을 때 이 친구는 이거 쓰다가 노이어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금방 팀 갈할 겁니다, 여러분들. 파팽 풀리면은. 어찌됐든 간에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유튜브 친구들 Auf Wiedersehen, 안녕이란 뜻입니다.